안녕하십니까. 정과장의 시사대한중앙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아들, 장남이죠. 이분이 포털사이트에 걸그룹 에스파의 멤버 카리나, 디제이소다, 그리고 여러 일반인 여성들의 사진들이 올라왔는데 여기에 음란성 댓글을 달았다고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강용석 변호사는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에 해당돼서 처벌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또 어떤 사건이 있었냐? 우리 대한항공의 유니폼을 입는 룩북 영상을 올린 유튜버가 있죠. 거기 밑에 또 음란성 댓글이 굉장히 많이 달렸다고 해요. 이 유튜버는 이 댓글들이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에 해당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서 법적 대응을 예고했는데요. 자, 그렇다면 댓글을 단 것만으로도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에 처벌될 수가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라고 하는 것은요, 일단은 자신의 성적 목적 또는 타인의 성적 목적을 유발하거나 충족시킬 목적으로 일단 목적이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 어떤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킬 수 있는 것, 그러니까 어떤 글이나 영상이나 사진 이런 것들을 유포했을 때 그때 성립되는 범죄고요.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만으로도 통매음이 성립하는가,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데요. 많은 분들이 통매음 같은 경우에는 어떤 특정한 피해자를 대상으로 했을 때 성립이 된다, 이렇게 잘못 알고 계신데요. 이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는요, 불특정 다수가 볼 수 있는 댓글, 이것도 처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는요, 단지 그 통매음의 음란한 표현을 들은 한 명의 특정인, 이 사람을 보호하기 위한 게 아니고요, 사회적인 법이, 사회의 건전한 성풍속을 지키기 위한 그런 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불특정 다수에게 어떤 음란한 표현이 퍼졌을 경우 성풍속을 해칠 우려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처벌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룹 베이비복스의 전 멤버 심은진 씨를 대상으로 음란성 댓글을 단 사람, 이 사람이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 유죄 판결을 받고 징역 오 개월 선고받고요, 법정 구속까지 된 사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성적 목적이 인정되지 않는 경우에도 처벌이 될까? 이걸 또 궁금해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뭐 댓글을 달았다, 이게 꼭 자신의 성적 목적을 만족시키려는 의도가 없었다, 이렇게 주장을 할 수도 있겠죠. 이 경우에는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는 해당되지 않겠지만 정보통신망법 위반, 음란물 유포죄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이 음란물이라고 하는 거는요, 영상, 사진 이런 것들만 포함이 되는 게 아니라 글도 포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음란성 댓글을 달았을 때 정보통신망법 위반, 음란물 유포죄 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도 있어요. 성폭행, 성폭행 피해자들에 대해서 어떤 음란성 댓글을 단 사람들, 이 네티즌들이 벌금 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의 처벌을 받은 사례가 있거든요. 그래서 처벌이 될 수 있다고 보입니다.